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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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트럭.
럭, 럭비공.
럭비공. 공, 공수.
수, 수제비.
비, 비둘기.
기, 기, 기파티네 오늘.
그래.
기러기.
기, 사.
기사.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요 플레.
여벌레.
어.
레레레레 레레레레레입니다.
다람쥐.
지, 지, 지브라.
지브라가 뭔 줄 알아?
말. 이 아니고 얼른말.
어, 맞네. 말, 말, 말싸움.
곰, 공식입자.
다.
부부.
Weather, weather, weather이 뭐지?
날씨도.
어?
날씨도.
Division.
Division.
어.
입니다.
그러면 equation.
Equation은 입니다.
Vacation.
네, 입니다.
Share.
네, 입니다.
자, 그러면 1점 맞았습니다.
아, 뭐.
다시 할게요. Shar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네. 조심히 갔다 와. 알았지?
아니, 왜?
조심히 갔다 와야지.
아직 차가 없는지.
차가 없는 뒤.
뒤차. 뒤차, 뒤차.
차도, 차도, 차도.
차도. 도로 제기.
뭐라고?
도로가 죽는 제기.
리모컨.
콩. 콜, 트, 리, 트, 크.